일 절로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으셨습니다. 어, 요즘 나오는 차들은 그 차 타이어 그 휠에 센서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공기압 센서라는 게. 그래서 타이어, 타이어에 공기압이 이렇게 쭉 내려가면 그 계기판에 이렇게 경고 표시가 딱 떠서 아, 타이어 바람이 빠졌구나 알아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난 겨울에 그 제가 타는 차에 공기압 경고등이 툭 하면 이렇게 빨간불이 탁 들어오고 탁 들어오고, 그래서 그때마다 펑크 났나 보면 펑크는 안 난 것 같고, 그래서 어, 카센터에 가서 공기만 이렇게 계속 다시 넣어주고 넣어주고 그렇게 해서 겨울을 지냈는데, 이제 카센터에 가서 자꾸 이렇게 바람이 빠진다고 펑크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그 카센터 직원이 쭉 보더니 아, 이 공기를 넣는 그 밸브가 이렇게 끝 있죠? 이렇게 거기다 이렇게 딱 끼는 그 구찌라고 하는데 그게 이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이 구찌를 이제 바꾸려고 새 구찌로 가려고 이렇게 타이어, 어, 카센터를 갔는데, 직원들이 이렇게 타이어 벗겨가지고 그걸 교환하는 동안에 그 카센터 사장님하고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사장님이 저한테 어, 요새 공항마다 이렇게 불법 체류하던 외국인 근로자들이 막 만 원으로 이렇게 떠나고 있어서 복잡한데 도대체 왜 그런지 아세요? 그래서 제가 <laughs> 아, 그거야 코로나 무서워서 뭐 도망가는 거겠죠? 그렇게 했더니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그게 아니고요. 그 사람들이요, 우리나라에서 일자리가 다 떨어져서 이제 월세 낼 돈, 뭐 먹고 살 길이 다 떨어져서 막막해가지고 자기들 나라로 돌아가는 거예요. 요즘 일자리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생각해보니까 그 말도 일리가 있다는 것이, 전에 우리 교회가 건축을 할 때 우리 교회 난리를 하러 오는 분들을 보면 거의 구십 퍼센트는 조선족, 한족, 몽골 사람, 우즈베키스탄 사람, 뭐 이런 외국인들, 한국 사람은 거의 만날 수가 없고 다 외국인들이 와서 난리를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요즘 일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이 뭐 한국에 비싼 월세 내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겠구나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근데 제가 이제, 어, 지난주에 우리 교회 전기를 여기저기 손볼 때가 있어서 우리 교회 건축할 때 전기를 해주셨던 사장님이 와서 이렇게 일을 해주셨거든요. 뭐 간판도 옮기고, 뭐 배선도 빼고, 저 집수정 펌프도 수리하고, 뭐 엘이디 등도 달고, 뭐 환풍기도 달고 쭉 일을 하시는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살아오면서 지금처럼 힘든 적이 없었다. 요즘같이 일거리가 없고 사는 게 힘든 적이 없었다. 아, 이게 사업에서 돈 버는 건 적은데 내는 건 또 왜 이렇게 많은지 세금도 많아지고 뭐 사대보험에서 내는 건 많아지고 정말 살기가 힘들다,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난주에 전기 일을 하기 전에 이렇게 자재 같은 거 사러 다녔는데 전기자재상 사장님도 뭐 그런 말 비슷하게 하시고, 건축자재 파는 철물점 사장님도 또 그런 말 하시고, 다들 이렇게 비슷한 말씀을 하시는 걸 보면서, 아, 요새 언론에서는 날마다 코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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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국민들이 다 눈이 가려져가지고 코로나만 쳐다보고 있지만, 사실은 아, 코로나보다도 더 큰 문제가 오고 있구나. 그래서 외국의 업계 금융기관들이 우리 한국의 경제성장률을 뭐 일 퍼센트 심지어 영 퍼센트대로 막 내리고 있거든요. 그걸 보면 야, 이 코로나가 문제가 아니라 그 뒤에 <laughs> 더 큰 문제들이 지금 우리를 향해서 다가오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일을 이렇게 만나면서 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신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어, 도대체 이런 일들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이 도대체 어떻게 일어날 수가 있는가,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대체 무엇을 말하고 계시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이런 재난을 만날 때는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어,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을 입성하기 전에 어, 모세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설교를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유명한 축복과 저주의 설교죠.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오는데 일 절로 십사 절은 축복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십사 절이 참 의미 있는 말을 하거든요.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이 축복을 받으리라. 그래서 십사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지 않으면 축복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십오 절부터 육십팔 절은 저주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은 어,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떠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고 다른 신을 섬기면 저주를 받는다, 이런 말인데, 그런데 육십팔 절 빼기 십사 절, 그러면 오십사 절이에요. 그러니까 축복의 말씀보다 저주의 말씀이 네 배나 많은 거죠. 네 배나. 그래서 그 말씀들을 이렇게 하시는데, 그 말씀 중에 보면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보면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특별히 염병에 대해서 말, 전염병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네 몸에 염병이 들게 하사 네가 들어가 차지할 땅에서 마침내 너를 멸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과 환재와 풍재와 썩는 재앙으로 너를 치시리니 이 재앙들이 너를 따라서 너를 진멸하게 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폐병과 열병과 염증과 학질이 있다. 근데 이 열병과 어, 또 뭐 염증과 학질과 한재 뭐 이런 게 쭉 나오는 걸 보면 이게 바로 우한폐렴의 증상이죠. 우한폐렴. 우한폐렴, 폐렴에 걸리면 그렇게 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어, 우리나라에서는 우한폐렴 말하지 말고 코로나십구라고 이렇게 말하라고 하는데, 근데 다른 나라 사람들은 여전히 우한폐렴을, 우한폐렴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죠. 어, 엊그제 미국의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언론과 인터뷰하는 걸 보니까 우한폐렴, 우한 바이러스 뭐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던데, 어쨌든 우한폐렴이건 뭐 코로나십구건 아, 이런 것들을 이렇게 쭉 말씀을 하면서 이런 재난이 벌어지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고 좌로나 우로나 하나님의 길에서 떠났을 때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이렇게 잘 건축을 하고 나서 낙성식을 이렇게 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시는 이야기가 역대하 칠 장에 나오는데 십삼 절로 십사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보면 우리 모세에게 했던 말씀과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길을 떠나게 되면 이런 이런 재난들이 벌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재난을 주실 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사인인 것을 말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분은 그런 말을 했거든요. 우리 인생의 고난과 재난은 하나님의 영적 사이렌이다. 우리가 민방부 훈련을 할 때 저 동사무소에서 웽 하는 것처럼 우리 인생의 어떤 재난과 고난이 벌어지는 것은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사이렌을 켜는 거예요. 나에게 돌아와라, 내 앞에 무릎을 꿇어라 하는 사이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사이렌을 듣고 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구원하신다는 것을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광야 사십 년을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다가 재난을 만난 일이 참 많았죠. 한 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떠나게 될 때 하나님이 불뱀을 보내가지고 독사가 와가지고 사람들을 막 물어 죽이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막 광야 한가운데서 병원도 없고 해독제도 없는데 독사에 물려서 독이 퍼져서 사람들이 막 죽어가는 재난이 벌어졌는데, <clears throat> 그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렇게 대응을 하죠. 그래서 아, 회개하고 모세한테 와가지고 모세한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어, 이렇게 청을 했고, 그래서 모세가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칠 절을 구 절을 보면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놋뱀을 쳐다본 즉 살더라. 하나님을 쳐다본 즉 살더라. 예수님을 쳐다본 즉 살더라. 성령님을 쳐다본 즉 살더라. 하나님을 쳐다보면 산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을 봐야 산다는 것이죠. 예전에 공산주의의 종주국 소련이 이렇게 있던 시절에 소련에서 늘 보던 장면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 도시마다 가게마다 사람들이 빵 하나, 우유 한 병, 비누 한 조각을 사려고 몇 시간씩 줄을 서 있는 모습을 우리가 그 시절에 볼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야, 참 이해할 수가 없다. 소련이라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땅덩어리가 제일 큰 나라가 소련이고, 그 큰 땅덩어리 안에 석유고 석탄이고 금이고 온갖 자원이 풍부한 나라가 소련이고, 더군다나 저 유럽 쪽의 소련 땅은 비옥하기가 <laughs> 뭐 너무 땅이 비옥하고 좋은 땅들인데, 아 그런데 아 그런 나라가 뭐 중국이나 인도처럼 인구라도 뭐 십억이 넘는 많은 인구도 아니고 겨우 이억 몇천, 삼억도 안 되는 그러한 인구인데, 아 그 백성들 제대로 먹이지 못해가지고 국민들이 날마다 빵 하나 비누 한 조각 사려고 줄을 쭉 서가지고 몇 시간씩 줄 서 있는 모습을 날마다 보게 하느냐, 이해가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건 다 이유가 있죠. 어, 유물론, 공산주의가 유물론자들인데, 사회주의건 공산주의건 이 유물론자들은 인생의 모든 문제를 자기의 지식으로, 자기의 머리로, 이성으로 할 수 있다고 믿고, 자기들이 계획해가지고 다 경제고 뭐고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인데, 아 그러니까 자기들이 할 수 있다고 그렇게 하니까 그 큰 땅덩어리 가진 나라가 맨날 줄 서가지고 줄 서는 일을 하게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유물론 정치하는 나라는 꼭 줄 서는 일이 벌어지죠. 그게 이 역사의 교훈인데, 그래서 그렇게 줄 서고 하다가 결국은 소련이 이렇게 망한 것을 어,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재난을 만나면 그 재난을 대응하는 태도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 유물론자들처럼 인간의 이성과 합리성을 추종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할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서 자기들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렇게 대응을 하다 보면 한 문제 해결하면 다른 문제가 생기고 이 문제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호미로 막을 수 있는 문제를 나중에는 가래로도 못 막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코로나 문제 잡으면 끝이 아니고 그 다음에 코로나 때문에 경제위기, 금융위기 같은 다른 문제들이 생기는 것이죠. 그게 인간의 방법의 한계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인간의 재난과 어려움을 만날 때 또 다른 방법은 영적으로 대응하는 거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자기 한계를 겸손하게 인정하는 그런 방법, 성경적인 방법이 바로 그런 방법이죠. 바로 그런 방법으로 우리가 대응할 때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다시피 가래로도 막을 수 없는 큰 문제들이 우리가 그렇게 대응을 하면 호미도 없어도 이렇게 해결이 되는 정말 기적적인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우리가 재난과 어려움을 만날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이 있죠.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어떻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어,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인간의 힘으로 뭐를 해결하겠다고 이렇게 하지만 아, 그것은 해법이 아니고 사실은 지나고 보면 자충수가 되는 경우가 참 많죠. 진짜 해법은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구원을 구하는 것이 진짜 해법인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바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우리 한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십구 장 어, 십이 절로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우리가 인생의 위기를 만나고 재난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날 때는 하나님께 와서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인생의 위기를 만나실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구원함을 받는 그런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대는 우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숫자, numbers의 우상이 있어요. 숫자에서. 날, 날마다 언론을 보면 오늘은 확진자가 몇 명이다. 오늘은 전체 확진자는 몇 명으로 늘었다. <laughs> 뭐, 몇 명이 죽었다. 맨날 숫자들이 축축축축 나오고. 뭐, 또, 오늘은 뭐, 무슨 당, 정당 지지율이 얼마고 올랐다 내렸다. 무슨 대통령 지지율, 무슨 도지사 지지율 올랐다 내렸다. 숫자, 숫자, 숫자. 사람들이 그 숫자를 보면서 아, 그 숫자가 우상이 돼가지고 숫자가 어떠면 어떻고, 숫자가 어떠면 어떻고 이렇게 살아가는 걸 볼 수가 있죠. 심지어 예수 믿는 사람조차도 어, 그렇게 살아가면서 숫자를 이렇게 우상처럼 여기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를 믿으면서 만 명 모이는 예배당에는 하나님이 만 분이 계시고, 천 명 모이는 예배당은 하나님이 천 분이 계시고, 열 명 모이는 예배당은 하나님이 열 분이 계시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만 명 모이는 예배는 하나님이 만 배 큰 하나님이 계시고, 열 명 모이는 예배당에는 만 분의 일에 쪼그라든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은 오직 한 분, the only one God, 한 분, the same one God, 딱 똑같은 하나님이죠. 십만 명이 모이는 예배드리는 예배건, 백 명이 예배드리는 예배건, 한 명이 예배드리는 예배건, 거기에 계신 하나님은 똑같은 한 분 하나님이신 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항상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왔다 갔다 하는 하나님이 아니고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은 유일하신 그분 하나님이라는 것을 항상 인식하면서 우리가 위기를 만나거나 어려움을 만나거나 예배를 드릴 때는 항상 그 존귀하신 하나님을 의식하고 그분을 바라보고 무릎 꿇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우리나라 독재자들이 있었잖아요. 우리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아, 그런데 그런 독재자들이 있던 시절에도 예배당 문 닫아라, 교회 예배 드리지 마라 이런 소리를 들은 일이 없는데, 요즘 이 시대는 어떻게 된 게 예배당 문 닫아라, 교회 예배 드리지 마라 이런 일들을 정치인들이 거침없이 내뱉고 있어요. 그래서 참 저 사람들 겁도 없구나. 이 숫자를 의식하니까 표, 뭐 사람들 지지율 그런 것만 생각하니까 겁없이 그런 말들을 막 내뱉는 걸 보면서 저 사람들 정말 나중에 큰 코 다치려고 두렵, 두려움이 없이 저렇게 함부로 말을 내뱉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 시대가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어 하다가 마귀에게 이렇게 끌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중심을 잘 잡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 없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에게 좋게 할 것인가 하나님에게 좋게 할 것인가. 당연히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좋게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하겠죠. 우리 무지개 성도님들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살아가시는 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생의 재난이나 어려움이나 위기를 만나실 때에는 내 머리로 인간적인 방법으로 대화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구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때 우리를 만나주시겠다고 도와주시겠다고 구원하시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체험하고 누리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힘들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